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대강절은 기다림의 계절이라고 누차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삼 장 세례 요한의 외침이 나옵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이 부르짖고 있는 천국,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천국보다 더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천국은 어떤 곳이죠? 죽어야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와 반면 하나님 나라는 죽어야 갈 수 있는 천국의 개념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받게 되는 하나님의 다스림까지 포함합니다. 세례 요한이 선포하고 있는 메시지는 미래에 멀리 있는 하늘나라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하늘나라가 이 땅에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천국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곁에 가까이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주인을 맞이할 준비를 늘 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이 선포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을 맞아들이는 준비를 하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준비를 하는 것이겠습니까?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로 십 절에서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해야 한다는 겁니다. 삼 절에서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세례 요한이 해야 할 일을 예언해 놓았다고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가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외치라는 거죠.
세례 요한은 주님 오실 길을 미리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세상을 구원할 주님이 오시니 사람들로 하여금 그 주님을 맞이하도록 준비시키는 일을 세례 요한이 맡았습니다. 그리고 그, 그 일이 무엇이냐? 그가 외친 것이 무엇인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그렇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주님 맞이할 준비는 회개하는 것이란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회개는 무엇입니까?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까? 잘못을 인정하는 것인가요? 네, 죄를 고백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것에서 회개는 시작됩니다. 회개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요소가 빠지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단순히 죄를 고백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죄를 고백하고 잘못을 인정했다면 다시는 그 자리로 돌아가지 않아야 하고 더 나아가 방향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마음의 결단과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죄악을 향해 달려가던 인생에서 의를 향해 달려가는 인생으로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방향을 바꿔야 하는 거예요. 내 욕심을 추구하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삶으로 방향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마음에서부터 천국을 향한 방향 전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목사님이 전혀 알지 못하는 분으로부터 드릴 말씀이 있다면서 찾아오겠다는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일주일 후 미국으로 이민 갈 예정인데 출국 전에 목사님을 꼭 만나고 싶다고 하기에 목사님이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출발하기 전날 전화했던 분이 그의 부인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알고 보았더니 전화를 한 분은 남편분이었지만 정작 목사님을 만나기 원한 분은 그분의 부인이었어요. 여자분이 목사님께 자신의 삶을 고백합니다. 이십여 년 넘게 회사를 다니면서 교묘한 방법으로 막대한 공금을 횡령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해외로 도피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준비를 마친 후 우연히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 설교 테이프를 통해서 듣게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설교 내용 중에 우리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을 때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도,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죽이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지 않겠냐는 말씀 앞에 이분이 그만 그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고 목사님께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부인은 출국을 포기하고 자기 발로 경찰서에 찾아가서 자수를 합니다. 당연히 실형을 선고받았겠죠. 수감 생활을 합니다. 목사님이 면회하러 교도소를 방문하자 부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남의 돈을 횡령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바로 잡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의 잘못을 깨달아 자수했고 지금 그 죄값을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이 여인 이전에도 교회를 다녔었습니다. 교회를 다녔지만 자기 욕심을 추구하던 사람이었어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잘못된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죄악된 마음을 버렸습니다. 멸망의 길로 달려가던 삶의 방향을 돌이켜서 비록 감옥에 갇혀 죄값을 치러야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 감옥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평안과 기쁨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국이 그녀의 마음에 임하였던 거죠. 진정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기를 원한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진정으로 기다린다면 죄와 잘못을 인정하고 자복할 뿐만 아니라 생각의 방향, 행동의 방향, 삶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어버리고 천국에 가지 못한다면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을 우리 삶에 모시는 길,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길, 그것은 회개에서 시작하는 것. 만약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다고 한다면 이 시간 그 마음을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모시는 삶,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둘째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회개에 따르는 구체적인 삶의 행동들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을 또다시 반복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회개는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비슷한 말을 반복해서 드리는 이유는 회개했으면 그에 따르는 열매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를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듣고 자기들의 죄를 자복합니다. 이제 마음을 새롭게 하겠다는 의미로 세례까지 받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종교, 종교인들이죠. 그런 그들을 향해 세례 요한이 외치는 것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 말을 합니다. 회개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것이고, 임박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임을 세례 요한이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구 절과 십 절도 같은 맥락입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 구절을 쉽게 말하자면 과일나무라고 해서 과수원에 계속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주인이 원하는 과일을 맺어야 과수원에 계속 머물 수 있는 것이고, 주인이 원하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혀 버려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좋은 열매란 결국 회개에 합당한 열매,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구체적으로 그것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에서 나오, 나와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 삼 장에서 똑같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백성들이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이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여기 세례 요한이 열거하고 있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쉽게 말해서 자기 본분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지 말고 지켜야 할 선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착취하지 말고 강탈하지 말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선한 사랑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노라고 마음을 바꾸었으니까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화가 있습니다. 교회에 열심히 충성봉사하는 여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의 남편과 자녀들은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 가정을 방문해서 여집사님의 남편과 단둘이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남편 되는 분에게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신앙생활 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러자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희 아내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도 봉사를 많이 하는 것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아내는 성질이 불같고 고약해서 한번 화를 냈다 하면 아이들과 저는 어디든 숨어야 합니다. 이런 아내가 믿는 예수, 이런 아내가 믿는 예수, 제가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이런 아내가 다니는 교회, 제가 어떻게 나갈 수 있겠습니까? 목사님은 여집사님을 따로 불러서 남편으로부터 들었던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집사님은 모든 것을 인정하며 앞으로는 잘해보겠다고 대답을 했어요. 회개한 거죠. 그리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남편이 낚싯대를 가지고 집 안으로 들어오다가 그만 실수로 전등을 깨트리는 불상사가 일어났어요. 아내의 성질을 잘 아는 남편이니까 불벼락이 떨어질 것 같아 겁을 먹고 눈을 질끈 감은 채 몸을 잔뜩 움츠렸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고함 소리가 들려와야 하는데 너무나 조용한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눈을 떠보니까 아내가 아무 말 없이 빗자루를 들고 와서 깨어진 전등 조각을 쓸어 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웃으며 조용히 말합니다. 여보, 괜찮아요. 이후로 남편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다음 주일 아내와 함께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고 몇 주 후에는 예수님을 믿겠다는 믿음의 결단을 했다고 합니다. 천국이 임한 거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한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니까 그 여집사님에게 그리고 그 가정에 천국이 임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저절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가문에 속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주님이 우리 삶에 들어오시는 것 아닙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삶 속에서 풍성하게 누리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즘 새벽 기도에서 묵상하는 말씀이 레위기 말씀인데 레위기 오 장의 속건제를 다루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살고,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죄를 깨닫기 매우 힘든 시대이다. 죄를 죄로 알아야 그 다음을 생각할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한다. 그리고 이보다 더 심각한 것은 죄를 깨달았어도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에 무감각해져 버리기 쉬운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칫 잘못하면 죄를 가볍게 여기고 회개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기 쉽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세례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를 귀담아 들었으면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선포는 이천 년 전 과거의 선포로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경청해야 할 중요한 선포입니다. 기다림의 계절인 대강절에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장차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 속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기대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먼 미래 멀리 있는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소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땅에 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회개하는 것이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바라기는 돌이켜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자기 본분을 지킴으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풍성하게 누리는 대강절, 그리고 우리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깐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의 선포입니다. 이것이 단순히 이천 년 전의 선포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주어지는 선포입니다. 주님 벌써 오셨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로 언제나 우리를 다스려, 다스리기시를 원하세요. 우리의, 우리의 마음 안으로, 우리의 삶 안으로 들어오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가까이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천국을 우리가 소유하기 위해선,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우리가 받아들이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회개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필요하다. 이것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잘못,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자복하는 것, 그 차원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 삶의 방향이 완전히 돌아서야 한다는 거죠.
대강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음, 기다리는 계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지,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지, 무엇을 소망하며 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지, 이미 우리 안으로 들어온 이 천국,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정말 주님 앞에서 아직도 돌이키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면 돌이키게 하여 주십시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